안녕하세요. 한샘최준팀장입니다. 자, 오늘 또 영상 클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어, 시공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안방에 어, 이제 안방에 수납장이 다 필요합니다. 그 수납장으로서 뭐 다양한 모듈도 있지만 요런 신축 현장에서도 보면 도배와 요런 몰딩 컬러나 요런 이제 헤링본의 강마루 시공에서 가장 잘 어울리는 게 바로 한샘 매트화이트 무광 아이보리입니다. 이 아이보리를 현장 상황에 맞춰서 최적화된 설계와 시공으로 깨끗하게 시공을 했습니다. 그 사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천장이 많이 높아요. 뭐 많이 높다 해도 그렇게 높은 건 아니지만 기본적인 바운더리 이천사백 이상보다 사 센티미터가 높다 보니까 층고 마감을 필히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건축주님하고 잘 협의를 해서 천장에 좀 추가 비용은 많이 들었지만 그 비용을 좀 부담을 해서 요렇게 이제 천장 높이를 대략 한 이백오십 정도로 이렇게 천장을 깨끗하게 마감을 했고요. 그렇게 마감을 하면서 요쪽에 열두 자 붙박이장이다 보니 구백이라는 모듈을 딱 적용해서 비율 좋게 요렇게 매트화이트 우손잡이, 그 다음에 우손잡이 열어서 안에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당기는 일반 도어 타입으로 요런 형태로 한샘 매트화이트 열두 자 붙박이장을 몸통 슈퍼 패브릭으로 적용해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. 먼저 창가 안쪽에는 이불장이라고 쓰시라고 해서 위에는 옷도 걸고 밑에 같은 경우는 요런 형태로 선반장으로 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T 정리 선반장 타입으로 해가지고 선반 같은 경우는 중간은 지지하는 거고요. 요런 거는 이제 이동 가능하기 때문에 뭐 핸드백이나 기타 가방 같은 거를 놔둘 수 있고 또 옷이나 뭐 이런 것도 개에서 넣을 수 있도록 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자체가 좀 모듈이 좀 있다 보니까 밑에는 일 단 대형 서랍이 아닌 이 단으로 좀 업그레이드를 해드려서 이런 형태로 속옷이나 언더웨어 같은 거를 보관하실 수 있도록 했고, 아무래도 긴장이다 보니까 요런 이제 거울, 전신 거울, 그 다음에 스카프, 넥타이, 벨트 걸이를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모듈도 맞춰서 깨끗하게 시공했습니다. 그 다음에 맨 끝에는 이 단 옷걸이장, 요런 형태로 열두 자 붙박이장을 깨끗하게 시공을 하고 최종 검수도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괜찮나요? 이 한샘 매트화이트는 실제적으로 보시면 진짜 괜찮아요. 뭐 딴 게 없습니다. 뭐 다른 여러 가지도 뭐 다양한 게 없냐 이렇게 물어보시지만 완전 클래식 톤의 그런 이제 주문 도어가 아니고서는 이런 한샘 매트화이트 가성비도 좋고 문짝에 대한 비율이나 이런 게 상당히 잘 어울리게 시공이 됩니다. 아무튼 이렇게 시공을 하고 현장을 이제 시공팀이 철수를 하고 제가 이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현장을 진행하면서 그 우리, 우리 건축 소장님께서 또 부탁한 게 있어요. 뭐 그냥 한샘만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또 고객님, 우리 건축주님께서 또 부탁을 하신 게 바로 욕실 젠다이. 솔직히 여기에 싱크대 들어가는 사람들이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또 이게 현장에 있는 그 타일 하신 분들 그렇게 또 얘기를 하셔서 또 뭐 안 한다고 할 수는 없어서 이런 거를 따로 한샘은 아니지만 따로 이렇게 이제 대리석 공장에 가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깨끗하게 이렇게 일 센티미터, 이렇게 일 센티미터, 이렇게 딱 일 센티미터 나오게 해가지고 이런 블랙 욕실 젠다이 인조 대리석으로 깨끗하게 이렇게 직접 시공도 완료해드렸습니다. <laughs> 자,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 신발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